근데 나는 호구의 경험이 별로 없는데?
착한 사람 콤플렉스 하는 것 자체가 문제야.
그게 저예요. 그게 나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연떡입니다.
안녕하세요, 연떡입니다.
오늘 얘기 나눠볼 주제는 뭐였죠?
바로 호구입니다.
호구.
호구가 어떤 뜻이었죠?
호구는 질질 끌려다니고 시키는 거 다 하고, 저는 호구 기질이 좀 다분한 사람이에요.
호구.
자존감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뭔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의견을 어필을 많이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는 경향이 있는데, 소심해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오곤 있는데, 최근에 이제 호구 스토리 어느 단체에 들어갔는데 활동을 한 이후에 회식이 필수더라고요. 그게 첫날이라서 필수이기도 했는데 분위기 자체가 거의 대부분 참석해야 되고 빠지면 눈치 보이고 그런 분위기여서 앞으로도 끌려다닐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제 이렇게 첫 단체 모임을 하고 나서 오늘 언니를 만났는데 굉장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거절하면 되는데 그 거절을 못 해가지고.
나도 비슷한 일례가 있는데 사회생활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나보다 직급이 높은 사람이 이걸 뭘 하자 제안하는 경우에 약간 예스맨을 외치는 그런 부분들? 왜 우리는 이 yes를 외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그 뭐라 그러지? 착한 사람 콤플렉스?
그게 저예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나쁜 사람이 되면 안 돼. 사람들이 내 욕을 하면 안 돼.
미움받기 싫고 난 항상 좋은 이미지여야 돼. 성격의 문제인가?
한 가지만의 원인이 아니라 분위기라는 것도 있고 계급, 힘에 대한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존재하겠지.
회사에서는 특히
신입사원 때 팀장님이 했던 명언이 있어. 귀머거리 3년, 벙어리 3년. <laughs> 찍히지 않고 가늘고 길게 가는 회사 생활 그런 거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말이었던 것 같아. 그런 정서가 이미 깔려있다 이거지.
치기 어린 생각일지도 모르겠지만 그 문화가 너무 싫어. 상사가 집에 안 가는데 감히 어딜 신입이 <laughs> 할 것도 없는데 이러고 있어요.
미어캣 언제 들어가시나요?
야, 다 이렇게 으쌰으쌰 하려고 다 같이 뭉치고 다 같이 회식하는 건데 네가 빠져? 다 맞춰서 사는데 왜 네가 빠져? 왜 너는 아니라고 해? 이러는 거?
사실 사회생활에서는 쉽지 않지, 빠지기가. 왜냐면 찍힌다는 것 때문에.
분위기를 읽는 거는 사회생활에서도 그렇고 그냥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눈치라고 하지? 중요한 것 같긴 해. 근데 그 눈치를 읽는 건 읽는 거고 분위기를 읽었을 때 그 상황에서 자기가 어떻게 판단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잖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하자.
그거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현명하게 할 수 있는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죠. 좋아, 회식 갈 수 있어. 근데 강제로 매일매일 가진 않겠어 라는 생각은 있어야지. 매일매일 끌려다니면서 고통받을 거면 좋아, 그럼 난 두 번에 한 번 안 갈 거야 를 정한다거나. 핑계거리는 많잖아. 예를 들면 뭐 집안 사정을 얘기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거를 진짜 가기 싫어서 가기 싫은데요? <laughs> 이렇게 하면 사회력.
아, 그렇게는 하지 말라는 거지. 거절이란 단어에 기분 상하게 할 것 같다는 게 전제에 깔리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그 착한 사람 콤플렉스가 생기면서 아, 막 거절 못하겠어 막 이런.
막, 오, <laughs> 고조되면서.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대리님이 한 번은 이제 건강한 삶을 지향하고자 역을 한 두 정거장 걸어가서 지하철을 타고 퇴근을 하자 요런 경우가 있었어. 근데 한 날은 너무 피곤했어. 나는 역에서 바로 타고 가고 싶은 거야 집에. 계속 고민을 했지. 이걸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말하지? 그래서 이제 대리님한테 조심스레 말을 꺼냈지. 아, 대리님, 우리 오늘 너무 고생했는데 오늘은 그냥 바로 타고 갈까요? 그러니까 이게 좀 중요했던 것 같아.
포인트.
의문문으로 끝나는 게 좀 포인트야. 내 의사를 바로 당장에 안 해, 안 할래요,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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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데 이런 건 어떠세요? 어떨까요? 라는 그쪽에 키를 다시 던져주는 거지. 그러니까 대리님이 바로 맞아 정연, 나도 너무 피곤했어. 우리 오늘 그냥 바로 집에 가자 라고 하시더라고. 회식 자리에서도 내가 너무 먹고 싶은 메인 요리가 있어. 그러면 쭉 보다가 이제 말을 이렇게 하는 거지. 전 이거 먹고 싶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요즘 날도 더운데 이 집이 이 족발 냉채를 너무나 잘한대요. 우리 요거 한 메뉴, 메인 메뉴 하나 시켜서 다 같이 나눠 먹으면 어떨까요?
음,
라고 하는 거지.
음. 귀여워서라도 사주겠다.
그지, 그지.
애교를 떨라는 게 아니고, 오늘 왜 이렇게 하는데, 우리 월, 체리?
응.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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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laughs> 아, 거절해도 될까요? 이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뭐 몸이 안 좋은데 제가 오늘 회식에 참석하지 않아도 될까요?
음.
라고 하는 거지.
음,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독불장군이야.
무조건 가야 돼! 막 이런.
어, 어. 정색해, 막 담배 펴. <laughs> 내가 거절해도 될 거야 했는데 갑자기 줄담배를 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다면 <laughs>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때는 이제 선택을 해야죠.
그 사람과의 연을 <laughs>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근데 이것도 문제야. 그 한 번의 거절로 그 사람과 연을 끊어진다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야.
음, 음, 그게 나야.
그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자존감이 떨어져서 그런가? 자존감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언니한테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내가 좀 자존감이 떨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인정하고 싶지 않아. 난 자존감이 높은 편이야 이렇게 말을 하잖아. 왜냐면 난 나를 사랑하거든. 나 혼잣말도 되게 많이 하거든. 나랑 <laughs> 사랑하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전혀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데 어떤 부분에서 보면 자존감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그지?
이런 거절 못하는 성격도 그렇고.
그리고 자존감이라는 것 자체는 어떠한 상황과 분위기와 또 상대방에 따라서 이게 낮아지고 올라가고 하는 유동성 있는 거라고 봐주면 돼.
음. 그러니까 아예 자존감이 없는 사람, 아예 자존감이 있는 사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어, 어. 있는 사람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그런 주변의 상황들 자체에 따라서 내 자존감이 이렇게 요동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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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 요동이 점점 이제 덜 치게끔 훈련을 하는 거, 내 내실을 다지고 내 정신력을 키우는 게 중요한 거지.
어떠한 상황이 와도, 음,
요런 거절 같은 것도 말을 한 번 하는 게 어렵지.
음.
말을 계속 하다 보면 연습을 하는 거지.
해볼실하면
아, 나는 이런 것도 이제 거절할 수 있는 사람.
아까 그 쉐라이 기법을 써가지고 뭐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나는 뭐 이거를 이 목적을 위해서 이 단체에 참여를 한 건데 제가 회식을 뭐 될까요?
음. 참석하지 않아도 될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정중하게 물어보는 경우가 사실 잘 없죠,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까지 정중하게 깔고 들어가는 그 사람이 안 돼. 너 참여해.
라고 하면 나오세요.
그러면 그냥
<laughs> 그건 정말 최악이죠, 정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존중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 이게 바로 거절하는 것도 되게 역효과를 내는 게, 뭐 얘는 뭐 하면 다 싫대.
음.
뭐 하면 다 안 한대. 이런 이미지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고심하는 <laughs> 척을 하면서, 그지, 그지.
고심 안 해도 고심하는 척 하면서 일단은.
고심을 하면서, 아, 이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어느 정도 현명하게 거절했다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계속 그 일이 마음에 걸리고 찝찝한 경우가 또 있어.
거절은 했지만, 그냥 거의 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막 이제 겨우 거절을 했는데, 집에 갔는데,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는 거지.
나는 나를 지켜야 되니까 <laughs> 거절했어. 계속 마음에 걸려. 생각나고. 결국 난 나쁜 아이가 됐어.
그건 이제 성격 부분인 것 같긴 한데, 그 거절을 하겠다, 안 하겠다의 결정을 내릴 때 주체가 나잖아요. 이 말과 행동에 따라서 그 뒤에 일어나는 일은 오롯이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 주대 얘기를 하고 싶었어. 분위기든 상황이든 거절을 했으면 후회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후회하지 않으려면 자기 가치관이 잘 잡혀 있어야 돼. 가치관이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나를 위한 선택을 했다. 이렇게 하면 또 나중에 나를 위한 선택이 아니었나? 사실 그게 최선이 아니었나? 이렇게 사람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같이 튼튼한 가치관의 정립이 필요한 거네.
그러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라는 걸 내가 잘 알고 있어야 돼.
어, 맞아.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이런 상황이었을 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상황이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런 판단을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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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맞는 판단인 거지. 나중에 후회할 일도 없는 거지. 왜냐면 난 이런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야 나는 행복한 사람이고, 나는 이런 상황에 내가 좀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이렇게 해야 내가 나중에 괜찮더라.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
이런.
어, 맞아, 맞아. 이게 정답이네. 나를 위해서.
다음 주에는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모두가 편하게 거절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다.
사는 건 똑같습니다.
안녕.